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오늘은 꿈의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많은 사람들이 생활고에 어려움을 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랐죠. 날씨도 별로 안 좋고 경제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이처럼 어둡고 전망이 흐릴 때 꿈을 갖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더 꿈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 꿈을 더 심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꿈이 있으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꿈이 있으면 역경 앞에서도 무릎 꿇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같은 사람이지만 꿈을 가슴에 품은 사람은 세월이 지나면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마음속에 꿈이 없는 사람은 허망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이 없는 사람은 고난을 당하면 주저앉게 됩니다. 근데 꿈이 있는 사람은 고난을 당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아이를 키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낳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경제적으로 아이를 키우기, 키우기 어려워서, 집값이 너무 뛰어서, 월급이 적어서 다 맞는데 그보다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가족에 대한 꿈이 없기 때문입니다. 미래에 대한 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해야 합니까? 꿈을 심어줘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밝은 미래에 대한 꿈을 심어줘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가 어렵다고 아우성입니다. 옛날이 좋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부유하고 잘 살았던 적이 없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 그렇잖아요. 쌀이 넘쳐 흐르잖아요. 쌀이 너무 많아서 걱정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 휴가를 어디 갈까 고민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냉장고를 열어보십시오. 먹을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먹을 것 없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냉장고에 썩는 음식 때문에 걱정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살기 어렵다, 경제가 어렵다. 그런 이유는 진짜로 경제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들의 꿈을 사용하십니다. 먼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꿈을 갖다 주시죠. 비전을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향해서 움직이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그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어떻게 행하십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을 두고 이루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불같은 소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통해서 우리가 움직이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마음, 제일 먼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꿈을, 소원을, 비전을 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그 꿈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 꿈이 없는 사람은 내일이 없습니다. 사람의 미래는 그가 어떤 꿈을 꾸는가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 망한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목적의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능성을 잠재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에게 물어봅니다. 꿈이 무엇입니까? 삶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결혼해서 집 사고 자식 낳고 경력 쌓고 그러다 잘 은퇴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잘 은퇴하는 것, 은퇴해서 편안하게 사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절대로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퇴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많은 젊은이들이 은퇴가 삶의 목표가 되는 것일까? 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꿈을 꾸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야기는 주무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 무한한 기대와 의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평범하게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소중한 인생을 살게 만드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인생의 위대한 일들을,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본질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고 그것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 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잠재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셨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꿈이라는 것이 바로 이 가능성을 여는 열쇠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위대한, 너무너무 위대한 이 가능성을 우리가 꺼내야 하는데 어떻게 이것을 꺼낼 수 있습니까? 바로 꿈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꺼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꿈이 있어야 합니다. 이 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꿈을 꾸어야 합니다. 이 땅을 살면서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꿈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꿈꾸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꿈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꿈은 땅을 정복하는 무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시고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실 때 아담과 이브에게 땅을 정복할 수 있는 무기를 주셨는데 그 무기가 바로 꿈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꿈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꿈이 있는 사람이 세계를 변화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이 그랬습니다. 온 유럽을 통일시키겠다는 그런 그에겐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는 유럽을 통일시키게 되는 겁니다. 히틀러가 있습니다. 온 유럽을 아리안 민족으로 점령하겠, 점령하겠다는 그런 잘못된 꿈이 있었습니다. 비록 이것이 잘못된 꿈이었지만 그는 그 꿈이 있었기 때문에 어떡합니까? 많은 사람을 처참하게 죽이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꿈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분명한 꿈을 꿈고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면 꼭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있는데 그의 마음 가운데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니. 제일 먼저 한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 마음 가운데 꿈을 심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본 땅이 그 마음에 그려지면 결국 그는 그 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세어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땅뿐만 아니라 자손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 마음 가운데 꿈을 넣어주시고 그 꿈을 아브라함이 지켰더니 그 꿈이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랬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바랄 수 없는 가운데 그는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삶을 통해서 반드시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데 그 기적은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바로 꿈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꿈은 우리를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신이 가진 꿈 이상으로 자라지 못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 대한 꿈을 가지는데 어떤 사람도 그 이상으로 자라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학생 가운데 반드시 머리 좋은 아이가 일 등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 열심히 하는 아이가 일 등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니까 들어갈 때, 학교 들어갈 때 나는 이 학교에서 일 등을 하리라, 이렇게 꿈을 가진 학생이 일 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왜 이렇게 어렵게 사는 걸까? 왜 이렇게 일이 안 되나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돈이 없는 것도 아니요, 기회가 안 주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꿈이 없기 때문입니다. 꿈이 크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거듭 이야기하는 것, 꿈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비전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신 꿈을 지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입니다. 아멘 소리가 전혀 없네요. 여러분 안 믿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비록 믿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런 꿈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그 꿈을 계속해서 마음속에 지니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때에 그 꿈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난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부자가 되는 꿈을 꾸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를 하는 그런 꿈을 꾸라는 것입니다. 그런 꿈을 꾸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꿈은 역경을 뛰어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장애물이 놓여 있는데 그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역경과 고난, 그리고 환경과 사람의 장애물이 우리 인생 가운데 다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지고 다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다시 뒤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어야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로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꿈과 희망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당해도 꿈과 희망이 있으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핍박을 당해도 버림받지 않습니다. 거꾸로 튀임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의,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야훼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역경의 고난을 잘 넘어야 우리는 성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역경을 역경으로 여기지 않고 이 장애물을 장애물로 보지 않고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꿈을 가지고 있으면 역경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와도 넉넉히 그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꿈이 있으면 고난이 있어도 역경이 있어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꿈은 우리의 생각과 육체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합니다. 성실해야 합니다. 근면해야 합니다. 우리 육체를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우리 육체를 움직입니까? 우리 육체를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 우리 육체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움직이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생각은 누가 움직입니까? 바로 꿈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꾸고 그 다음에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로 담대히 고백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기만 해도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주시겠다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부르짖는 겁니다. 왜 부르짖지 못합니까? 응답이 오지 않을 것 같아서 부르짖지 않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꿈이 있으면 생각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면 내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하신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부르짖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꿈이 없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죽고 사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삶 속에 죽고 사는 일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환자가 우리 입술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환경이 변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입술의 말을 하게 됩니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어떻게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까? 우리 마음속에 꿈을 꾸면 우리 마음속에 꿈이 생각을 바뀌고 그럼 우리 입술을 통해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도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나를 치료한다, 이렇게 고백하면 치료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이 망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사업을 도우셔서 부흥한다라고 입술에 고백하면, 잘 될 것이라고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간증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경남 안강에 어떤 집사님이 계셨어요. 그는 예비군 동대장이셨습니다. 근데 그 부인은 언제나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당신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큰 일을 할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권 집사는, 아, 이 사람아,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큰 일을 해, 난 지금 가서 그냥 고스톱이나 칠래, 놀래, 이러면서 언제나 도망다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인은 언제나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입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 쓰임 받을 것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제일교회에서 어느 날 총동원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 년 동안 이 부인이 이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어느 날 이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들을 모아올 테니까, 이 총동원 주일이니까 내가 사람들을 모아오겠다. 근데 이분이 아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비군 총동원장 대장이니까 얼마나 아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그날 아침에 버스 이십 대를 동원해서 삼천백육십 명을 동원했다고 합니다. 놀랍잖아요. 예. 그 부인의 기도가 응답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은 지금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간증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꿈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입으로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꿈은 믿음의 원동력이 됩니다. 꿈이 있어야 믿음의 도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병 앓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나으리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뒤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모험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옷자락을 만지는 것은 혈루병 여인에게 큰 모험과도 같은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다 걸리면 사람들에게 돌을 맞아 죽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뒤에 가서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 여인에게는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나을 것이라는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여인은 믿음의 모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자손 되신 예수님께서 자기의 눈먼 것을 고쳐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고함을 칩니다. 바디매오에게는 큰 모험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불쌍히 여겨주지 아니하면 그는 살아나갈 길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나를 보시기만 하면 나는 나을 거라는 그런 꿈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모험을 불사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꿈이 없는 것, 잘못된 믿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환상을 보던 예언을 하던 꿈을 꾸던 이 세 가지 표현은 한 가지 의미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무엇인가 보고 산다는 겁니다. 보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 가운데 꿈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꿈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꿈꾸는 사람입니다. 어떤 꿈을 꾸어야 합니까? 첫 번째, 강한 꿈을 꾸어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꿈보다 더 큰, 더 강한 꿈이 마귀의 꿈입니다. 마귀의 꿈보다 더 강한 꿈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꿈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꾸어야 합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적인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을 언제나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꿈을 심어줍니다. 근데 그 마귀의 꿈을 바라보고 있으면 또 인생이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꿈을 꾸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모세는 젊었을 때 민족 구원의 꿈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훌륭한 꿈 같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그 꿈과 같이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같이 하지 않으시면 그 꿈은 나의 욕망과 야욕이 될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무엇입니까? 모세가 낮아지는 겁니다. 모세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하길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가장 먼저 원하시는 것, 모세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낮아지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꿈을 다시 주시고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 이루어 내신 것입니다. 두 번째, 꿈을 꾸는 것을 구체적으로 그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사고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바라보는 훈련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상상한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상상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어보지 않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망고를 보지 못한 사람은 망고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그것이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려지 못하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꿈을 주시고 현실이 아닌 것을 현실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이 있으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조 목사님께서 예전에 씨지아이 호주 성회를 가셨습니다. 거기에 많은 성도, 많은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씨지아이 컨퍼런스를 하시는데 그 교회들이 굉장히 작은 교회들이었어요. 뭐 이백 명, 삼백 명. 그래서 목사님께서 종이를 다 나눠주시고 거기에 앞으로 십 년 후에 여러분의 교회를 그려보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렸어요. 뭐 사백 명, 오백 명, 지금 백 명이니까 이백 명, 삼백 명. 목사님께서 그걸 다 거두시고 그걸 보시면서 이건 꿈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것이고 이거 말고 당신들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마음에 불타는 그 소원을 그려보십시오. 그래서 어느 목사님께서 오천 명을 거기에 쓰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교회를 그리셨습니다. 에반 앤드류라는 그런 목사님이시죠. 근데 지금 그 교회가 오천 명이 넘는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엄청나게 큰 영향력을 키우는 그런 교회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꿈을 그림으로 그렸기 때문에 우리 씨지아이, 씨지아이를 우리 주, 조용기 목사님께서 천구백칠십육 년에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천구백칠십육 년 우리나라도 정말 어려울 때 아닙니까? 해외여행을 간다는 건 꿈도 못 꿀 그때 우리 조 목사님께서 마음속에 꿈이 있으셨어요. 내가 오대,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꿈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그런 꿈을 꾸셨습니다. 그래서 씨지아이 Church Growth International이라는 그런 조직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내가 전 세계에 복음화를 하리라. 그리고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시기 시작합니다. 꿈을 꾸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칠십육 년 아무리 큰 교회라 할지라도 세상에 나가서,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만한 그런 역량이 되는 교회가 아니었는데 우리 조 목사님께서 꿈을 꾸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십니다. 그 바톤을 우리 이영호 목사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영호 목사님께서 지금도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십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 나가면, 아프리카나 남미 이런 데 나가면 우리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도. 그런데 조 목사님은 다 압니다. 씨지아이에 대해서는 다 압니다. 어디 가든지 씨지아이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겁니다. 와, 교회 부흥에 어떤 큰 일을 남기는, 거기 가서 우리가 배워야 되겠다. 여러분, 그래서 아프리카나 남미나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고 오산리 금식기도원 가서 교회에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교회 성장에 대해서 꿈꾸고 그것을 배우고 다시 그 나라로 돌아가서 큰 교회를 성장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들이 한 사람의 꿈을 통해서, 우리의 꿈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교회가 부흥하면 많은 세계의 교회들이 우리 교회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젠간 이 교회처럼 크게 성장하리라. 제가 놀라운 것은요, 제가 많은 교회들, 우리 씨지아이 그 교회들, 멤버 교회들을 다니면 우리 교회랑 비슷하게 다 지어놨어요. 그 교회 십자가탑도 비슷하게 지어놓고 교회 기도원도 비슷하게 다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여기 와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마음속에 꿈을 꾸는 겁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어가요. 그래서 그걸 붙여놓고 기도하고, 그들도 십 년, 이십 년 후에 그렇게 큰 교회로, 우리 교회 같이 큰 교회로 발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꿈을 꾸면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시월 달에도 전 세계에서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방문합니다. 우리 교회를 방문하고 또 여기서 교회 성장에 대해서 배우고 같이 기도하고 꿈을 꾸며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꿈을 꾸는 사람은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그리고 마음속에 정말로 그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열정, 여러분, 그 꿈은 그냥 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가지고 있으면 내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감동을 느껴야 합니다. 절박함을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절박함이 있어야 기도하게 되고 그 절박함이 있어야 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꿈꾸는 사람은 작은 일에 충성하게 됩니다. 그냥 꿈만 꾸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일에 충성합니다. 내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꿈꾸는 사람은 꿈을 꾸기 위한 대가를 지불합니다. 꿈을 꾸기 위해 소원을 바라보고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 자아가 깨어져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환난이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을 더욱더 힘있게 자라게 하는 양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련과 고난을 경험한 사람만이 꿈을 이루고 더욱 강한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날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꿈은 대가를 지불해야 이룰 수 있고 환난과 고난은 이런 꿈을 이루게 돕는 밥과 같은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을 통해 더 큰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는 자에게는 환난이나 고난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꿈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꿈을 꾸는 것입니다. 시대가 어렵습니까? 경제가 어렵습니까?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옵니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그 찬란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을 마음속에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꿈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아침에 말씀을 듣게 하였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마음속에 간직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주의 종들로 하여금 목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 앞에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영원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시며 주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충만, 건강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귀한 물질 드린 손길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이 모든 것 우리 예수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